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쪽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이제, 어, 이제 가을 날씨와 같습니다. 여러분 가을을 어, 행복하게 이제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을에 당신과 예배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여러분 사랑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사랑에 대해서 나눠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눠본 그 사랑에 대해서 정리한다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는 사랑은 오래 참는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는 것이고 사랑은 온유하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남에게 도움이 되도록 따뜻하게 그 사람을 대해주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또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사랑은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또 지난주에 살펴본 오 절에서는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는 것이다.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누어 주고 또 섬기는 것입니다. 또 사랑은 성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남이 나에게 한 악한 행동까지라도 생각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육 절과 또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사랑에 대해서 한 번 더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육 절과 칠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흔하게 이해, 이야기되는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의미를 가장 모르고 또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이 있다면 또 사랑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사랑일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는 것이 있다면 또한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첫 번째로 이 사랑은 우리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사랑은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이 기쁨은 사랑의 열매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 것에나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육 절 말씀 보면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불의라는 것이 뭘까요? 이 불의는 의롭지 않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법을 깨트린 상태를 뜻하고 있습니다. 법을 깨트린 상태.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을 깨트린 것, 이것이 불의이고 죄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이 성도들은 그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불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이에스 테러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계 곳곳에서 테러를 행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기도 합니다. 남자건 여자건 어린 아이건 기독교인도 죽이고 일반인도 죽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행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떳떳하게 행동을 합니다. 이런 것이 정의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불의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얼마나 불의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옳지 못한 일들이 우리들의 생활과 삶의 현장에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오 장에 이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경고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불의가 무엇이냐면 성적인 타락의 문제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질서의 타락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그것을 묵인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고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 경고한 내용이 무엇이냐면 고린도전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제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하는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왜 쫓아내지 않았을까요? 그것이 별 문제가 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 정도 문제 가지고 왜 이렇게 시끄럽게 만드느냐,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왜 그들을 그렇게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쫓아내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에도 또 경고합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않도다. 적은 누룩이 큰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 죄악을, 불의한 것들을 자랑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랑한다. 그런데 그 저, 작은 문제들이 온 교회에 퍼져서 이 교회가 힘들어지고 또 망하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런 일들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불의를 기뻐하지도 말아야 되고 불의를 범하지 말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의를 행하는 그 사람을 본다면 우리는 애통하는 마음을 함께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불의를 또 죄악을 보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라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불의 가운데는 또 책임이 따르고 또 하나님께서 그것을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불의를 행하는 것은 다른 곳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유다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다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도시들도 그들과 같은 행동으로 음란하며 다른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원한 불의 형벌을 받음으로 거울이 되었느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죄악으로 이 소돔과 고모라만 망한 것이 아니라 그 이웃 도시들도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함께 나쁜 짓을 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망했다. 그러니 이것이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이 죄악이 얼마나 무서운 것입니까? 우리는 죄악과 함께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함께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이 죄악이 아닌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일 것입니다. 이 진리와 함께 기뻐하다 보면 불의에서 떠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 여러분, 여기서 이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니라. 이것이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진리가 무엇이겠습니까? 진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이 말씀 가운데서, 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기뻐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될까요? 이 성경 말씀이 복음이고, 이 복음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믿고 그 말씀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것이 우리의 성도들의 기쁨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기뻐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진리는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분, 당연히 진리이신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곧 진리다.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은 말씀과 함께, 또한 우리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있습니까? 정말 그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신 것을 믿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진리 때문에 여러분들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 알고 그 사랑을 우리가 느끼고 체험했다면 그 사랑 때문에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혹 주님 때문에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 받는 것 때문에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혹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힘든 일이 있더라도, 욕먹는 일이 있더라도 그것 때문에 어떻게 하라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기뻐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인생, 또 예수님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인생, 그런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사랑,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모든 것을 참으며 믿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모든 것을 참으며. 여러분, 사랑은 맨 처음에 어떤 것이라고 했나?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오래 참고. 그 앞에서 또 사랑은 오래 참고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인간관계에서의 인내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래 참고, 이 말은 어렵더라도 힘들더라도 그 말씀에 우리가 순종하면서 이 모든 것을 참으며라는 것은 분을 삭이고 덮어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상대방에게 허물이 있더라도 약점이 있더라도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덮어주고 참는 것, 이것이 모든 것을 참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사람의 마음 가운데는 다른 사람의 허물을 왠지 들춰내고 싶고 잘못을 들춰내고 싶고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그런 본능이 다 있습니다. 남의 허물을 덮어주고 동정하는 대신 그것을 비난하고 손가락질하면서 그것을 즐기는 마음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는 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야, 저 사람 말이야. 야, 저 사람, 야, 귀 좀 갖다 대봐. 내가 할 말이 있어. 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그것에 대해서 들춰내고 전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다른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은 정말 잘 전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이 사람들에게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사랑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그런 마음은 본성인 것입니다. 후천적으로 습득되는 것이 아니라 본성 가운데 숨겨져 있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의 잘못은 잘 숨기려고 합니다. 철저히 숨기려고 합니다. 거짓말도 안 가르쳐줘도 잘 합니다. 근데 남이 잘못을 보면 곧바로 찾아와서 저 사람 저렇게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고자질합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본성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우리들의 잘못은 잘 숨깁니다. 잘 포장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남의 잘못은 서로 이야기하고 부풀리고 퍼져가도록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면 남의 허물을 덮고 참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용서해주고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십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아멘. 우리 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그렇습니다. 참 사랑은 덮어주며 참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얼마나 참아주며 덮어주셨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죄 지은 여인을 이렇게 봤을 때 나도 너의 죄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면서 덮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향해서 많이 참아 주셨습니까? 만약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악을 행했을 때 참지 않으시고 곧바로 심판하고 징계했다면 우리들은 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아마 아무도 이 자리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참으라고 하나요? 모든 것을 참아야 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칠 절 말씀 보면 모든 것을 참으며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도 참기 힘든데 갈수록 태산입니다. 모든 것을 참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아야 할 것, 사람과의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뿐만이 아니라 시험도 참고 연단도 참고 우리에게 둘러싸여져 있는 모든 어려운 환경도 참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주님을 믿는 것 때문에 겪게 되는 오해, 비난, 조롱도 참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모든 것을 참으라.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악행과 불의까지도 참으시고 덮어주신 것처럼 모든 것을 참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대학 교수가 중학교 때 시골에서 공부하다가 도시 학교로 이제 전학 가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도시 학교로 이제 전학을 시켜 준 것입니다. 시골에서 도시로 이제 공부하러 갔으니 그 차이가 좀 이렇게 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 기말고사 시험을 봤는데 성적이 영 엉망이었습니다. 이제 성적표를 받아갔는데 육십일 명 중에 오십일 등이었습니다. 주말에 집에 갈 때 이 성적표를 가지고 갔는데 이 성적표를 위조했습니다. 그래서 육십일 명 중에 오십일 등이었는데 오자를 지워버렸어요. <laughs> 이 오자를 지었, 몇 등이 됐죠? <laughs> 오자를 지었으니 일, 일 등이 되어 버렸습니다. 자, 이 성적표를 본 이 아버지는 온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을 하면서 돼지 한 마리를 잡고 온 동네 잔치를 벌여, 벌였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본 아들이 <laughs> 충격을 받아 정신을 차리고 그 후엔 열심히 아무튼 공부를 했고 훗날에는 대학 교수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 어느 날 이 아버지에게 옛날 얘기를 하면서 사실대로 이야기하려고 했습니다. 아버지, 저 옛날에 사실 그 성적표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 아버지가 말을 딱 막으면서 예, 그만해라. 아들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아버지는 옛날에 다 그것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참는 것입니다. 참는데 그냥 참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믿으라. 맹목적으로 무조건 믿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미덥지 못하고 신뢰하기 어려워도 믿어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남편에 대해서도 자녀에 대해서도 믿으라. 남편을 위해서, 남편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이 가운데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많이 힘드시죠? 그런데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누가 봐도 절대 믿을 것 같지 않은 사람이라고 혹시 포기하셨나요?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남편도 반드시 믿고 돌아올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마음, 사랑에 근거한 마음입니다. 그 사랑이 없다면 벌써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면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야기하기를 믿음이라는 것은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도 상대방의 최선을 믿는 것이다. 최선의 상황을 믿는 것입니다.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도 최선의 상황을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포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기대를 갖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그 사람을 변화하게 만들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도록 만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베드로를 처음 봤을 때 베드로에게 이름을 지어 주셨는데 뭐라고 이름을 지어 주셨냐면 게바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게바가 뭐냐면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너를 그렇게 사용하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의 지금 위치는 어부였습니다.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 그런 사람이었고 공부도 제대로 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께서 그 사람을 제자로 삼아주셨고 결국 그 이름대로 초대교회의 반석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견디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여기서 바란다라는 것은 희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소망을 갖고 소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한 희망을 갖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우리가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우리가 모든 것을 바라며 견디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뤄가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최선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 사랑 안에서 바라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견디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에는 마지막이라는 말이 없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끝까지 버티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희망이 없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버텨내는 것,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참 사랑에는 마지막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에는 마지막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랑이 마지막이다, 이런 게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이 마지막이다, 다음에는 국물도 없다, 이런 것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에게 주는 사랑이, 자, 이번 사랑이 마지막이다, 다음에는 이제부터 국물도 없다, 이렇게 하는 부모가 있겠습니까? 너 그 짓 하면 다리 몽둥이를 톡 부러뜨린다. 실제로 부러뜨리는 부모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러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에는 마지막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견디고 끝까지 바라며 끝까지 견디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기 원합니다. 사랑에는 큰 능력이 있습니다. 사랑은 기적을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우리들에게 수많은 기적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의 생활과 삶 가운데도 이 사랑으로 말미암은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주님의 위대한 사랑을 믿는다면 우리들의 생활과 삶 가운데도 놀라운 일들이, 사랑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우리가 주님께 받은 그 사랑, 그것을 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누고 베풀어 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